안녕하세요. 나무아카데미입니다. 어, 저희 사이트는 국어 내신 대비 학습 자료를 제공하는 사이트입니다. 오늘 강의에서는 고일 천재 김종철 출판사의 진로 탐색하기 지문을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진로 관련한 매체 자료를 분석하는 그 내용이 나오는데요. 이제 여기 보시는 대로 굉장히 많은 문제가 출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매체 자료를 평가할 때 고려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 이제 내용의 타당성, 의견의 공정성, 자료의 신뢰성, 내용의 정확성 등을 고려해야 된다는 거 꼭 확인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clears throat> 그래서 첫 번째 자료, 직업 선택 기준 일 위 워라밸이라는 지문이 나타나고 있어요. 자, 직업을 선택할 때 한국인이 가장 중요하게 가치는, 여기는 가치는 무엇일까요? 하면서 정부 기관의 조사라는 굉장히 공신력 있는 자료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한국인이 가장 중요시하는 직업의 가치가 바로 일과 삶의 균형, 즉 워라밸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워라밸이라고 하는 것은 work-life balance를 줄여서 이르는 말로 일과 개인의 삶 사이의 균형을 이루는 말입니다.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직업을 선택할 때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가치가 바로 이 워라밸이라는 건데요. 어, 자, 지금 음, 최근 청소년과 대학생에게서는 이제 워라밸이 가장 선호도가 두드러졌는데 이공삼공 세대 역시도 경제적 보상이나 직업적 안정보다 워라밸이 우선적인 가치라고 이제 결과가 나왔습니다. 또한 정년퇴직을 앞둔 오륙십 대에서는 직업 안정을 가장 중요한 가치로 두긴 했지만 일과 삶의 균형도 이 위였다라고 하면서 굉장히 우선적인 가치이다라는 점을 이제 되게 구체적인 자료를 들어서 주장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특징이 직업 선택에도 반영이 된다고 하면서 전통적으로 선호되어 왔던 공무원의 경쟁률이 줄어들고 있다라고 하며 이런 현상에 영향을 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고-, 그 공무원이나 공기업은 직업적으로 굉장히 안정된 직업이잖아요. 근데 이것이 경쟁률이 줄어들고 오히려 이제 직업의 안정보다는 뭔가, 어, 일과 삶의 균형을 찾으려는 사람들이 많아졌다라고 하는 걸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창업이나 전문직, 스타트업, 프리랜서 등 나만의 강점을 펼칠 수 있는 분야에 도전하는 사람이 늘고 있다는 거죠. 또한 한국경영자총협회가 조사한 자료, 자, 여기에서도 이제 신뢰도 높은 자료를 보여주면서 어, 괜찮은 일자리의 조건은 일과 삶의 균형이 맞춰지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이 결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기성세대가 전통적으로 선호하던 것은 정년 보장이나 기업의 지명도였는데 이것은 오히려 선호도의 하위권이었다는 거죠. 음.
자, 그래서 워라밸을 넘어서 워라블로 발전하는 일과 삶의 융합을 이제 추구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다. 자, 그런데도 한국의 워라밸 지수가 아직도 굉장히 이제 하위권에 머무르고 있대요. 그래서 사람들은 일과 삶에 대한 관점이 과거와는 달라졌지만 현실은 그 차이가 굉장히 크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문제를 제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최근 통계청 조사에 따르면 취업하지 않고 쉬었다라고 하는 직업 가치관과 현실의 차이로 인해서 이제 그 직장을 구하지 못하는 청년들이 늘고 있다는 이 실질적 문제에 대해서 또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직업 가치관을 충족하는 일자리가 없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에 대해서 아, 고용 정책과 취업 지원책도 이루어져야 하지는 않을까라며 문제에 관해 제언을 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지문으로는 어른 김장하라는 지문이 나타나고 있어요. 자, 무슨 내용이냐? 음. 자, 김장하 선생님께 고맙다고 인사를 갔더니 뭐라고 하셨느냐? 나에게 고마워할 필요는 없고 나는 이 사회에 있는 것을 너에게 주었을 뿐이니 혹시 갚아야 한다고 생각하면 이 사회에 갚아라 라고 하는 이 김장하 선생이 장학사업에 가지고 있는 태도가 드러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고등학교를 국가에 헌납한 어, 이것에 대해서 돈 많은 사람이 좋은 일 하는구나라고만 생각했지만 인터뷰를 하면서 돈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승용차도 가지지 않은 이 검소한 성품을 가지고 있었고, 음, 인터뷰를 하지 않는다는 거, 이거는 자신의 선행을 굳이 굳이 세상에 알리려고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도대체 어떻게 저렇게 살아올 수 있을까라는 생각으로 인터뷰를 하게 됐다는 이 김주환 취재 기자의 내용 나타나고 있고요. 그러니까 굉장히 좋은 일을 하고 있으면서도 겸손하고 검소한 성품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었고요. 자, 자, 이제 이분이 또 뭐라고 말했느냐? 내가 약방에 머슴살이를 하고 있었거든. 그때 신문에 한 약사시험 공고가 났어. 그래서 그때 이렇게 시험에 응시를 했었다면서 김장하 선생이 직업을 선택하게 된 계기가 나타나고 있네요. 자, 근데 그때 남성당 한약방이 저희 집보다 한 열 배 정도 손님이 많았던 것 같아요. 손님이 너무 많아서 약을 못 지으니까 밀려서 우리 집으로 온 손님도 있고 그 주위에 다른 한약방에서 치워가는 일도 비일비재했습니다. 다른 방법으로 돈을 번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오직 그 약방을 운영해서 그렇게 손님이 많았고 그 많은 수입을 이 사회에 환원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돈을 버는 것도 오로지 이 약방에, 약방을 운영하는 것으로만 돈을 벌었고 그리고 그렇게 번 돈을 사회에 환원했다는 거죠. 자, <clears throat> 옛날에는 기술료라고 해서 약값을 엄청 많이 받았거든. 그랬대요. 근데 이 기술료보다는 수가를 줄이겠다. 자, 내가 돈을 벌었다면 결국 아프고 괴로운 사람들을 상대로 해서 돈을 벌었다. 그러니까 이분은 자기가 돈을 번 그 방식이 결국 약자를 상대로 돈을 벌었다는 거예요. 음, 그렇기 때문에 그 돈이 너무나 소중했고 그렇게 함부로 쓸 수 없어서 이것을 사회에 환원하고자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김장하 선생의 직업의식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음.
자, 그래서 또 제가 젊은 시절에는 이제 취재 기자의 말이거든요. 좀 투쟁적이고 호전적인 그런 기자였다. 그러다가 훌륭한 반, 마, 분을 만나서 생애사를 취재해서 보도하고 그분의 선한 영향력이 사람들한테 확산되는 과정을 보면서 일종의 효능감을 느꼈다. 이제 기자의 직업의식도 드러나고 있네요. 그래서 좋은 분을 찾아내서 널리 알리는 것이 더 나은 세상을 만드는데 유용한 방법일 수도 있겠다라고 하면서 이 제작 의도를 밝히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우리는 이 김주환 기자의 직업의 가치관과 김장하 선생의 직업의 가치관 모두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정리된 내용 좀 볼게요. 어. 자, 이제 가에서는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이 어, 직업에 대한 가치관 변화가 달라지고 있다는 거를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앞으로 나아갈 방향을 제시했고요. 다양한 조사 결과를 근거로 들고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전통적 직업 가치관과 우리의 지금 현재의 직업 가치관 비교하는 거 꼭 확인해 보면서 그에 따른 사회적 의제와 관점도 확인을 해두세요. 자, 그리고 나의, 나는 이제 다큐멘터리였는데요. 어, 이제 김장하라는 인물과 그의 선행을 소개하는 걸 목적으로 하고 있었죠. 그리고 이제 취재를 하는 과정을 보여줄 뿐만 아니라 이 기자 스스로가 인터뷰 대상이 되기도 했습니다. 우리가 기자의 그 생각과 내용도 볼 수 있었잖아요. 그래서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 김장하 선생과 김주환 기자의 그런 직업적 가치관을 통해서 어떤 사회적 의제가 드러나고 있는지 그 내용도 구체적으로 확인을 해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를 통해서 <clears throat> 뭘 할 수 있는지 볼게요. 이러한 매체 자료를 볼 때 우리가 비판적으로 분석하면서 또 주체적으로 수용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사회문화적 맥락을 고려하고 제작 의도나 관점을 파악하고 내용의 타당성, 의견의 공정성, 자료의 신뢰성을 평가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그걸 통해 매체 자료를 주체적으로 수용해야 한다라는 점 기억을 해두시고요. 또 이렇게 진로나 관심 분야의 글을 주제 통합적으로 읽고 공유하는 그 과정에 대해서도 우리가 확인을 해두셔야 돼요. 그래서 진로나 관심 분야와 관련된 다양한 글을 탐색하고 이것을 이제 주제 통합적으로 읽는데요. 어, 같은 이제 주제 통합적 읽기라는 것이 무엇이냐? 같은 화제를 다룬 여러 글을 읽고 화제를 비판적 통합적으로 이해하여 자신의 관점을 재구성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 그래서 일 단계, 같은 화제를 다룬 여러 글을 읽고 주요 내용을 정리하고요. 이 단계, 각각의 글에 나타난 관점과 견해를 비교하고요. 삼 단계는 글을 종합적으로 평가하며 자신의 관점을 재구성합니다. 그래서 이를 통해 읽기 결과를 공유하고 정보를 교환하면 이거를 이제 주제 통합적으로 읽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와 관련해서 우리 문제 한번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칠 번 문제를 한번 같이 풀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께서 영상 잠시 일시 정지하고 문제 풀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면 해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체 자료를 읽을 때 유의할 사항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과 관련된 문제였어요. 일단 정답은 사 번이 되겠죠. 매체 자료를 분석할 때는 글쓴이의 의도와 수용자의 반응뿐 아니라 사회문화적인 맥락, 매체의 특성, 표현 전략 등 다양한 요소를 함께 고려해야 됩니다. 그래서 일단 답이 사 번이 됩니다. 그래서 수용 의도와, 그 글쓴이의 의도와 수용자의 반응을 바탕으로만 분석하는 게 아니에요. 자, 다른 선지도 한번 볼게요. 자, 일 번. 사회적 주제를 다룬 매체 자료는 사회문화적 맥락과 함께 분석해야 한다. 그쵸. 우리가 아까 전에 사회문화적 맥락 분석해야 된다 했죠? 이를 통해 매체 자료를 해석하는데 되게 중요한 기준으로 삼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번. 어, 이렇게 관점과 표현 전략을 파악하여 비판적으로 읽, 읽으면 주체적인 읽기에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읽는 게 좋고요. 다음에 삼 번. 관심 있는 진로와 관련된 자료를 통합적으로 읽을 때 주제 중심의 탐색이 필요하다. 어, 그쵸. 주제 중심으로 진로 관련 정보를 탐색하는 거 효과적인 전략으로 볼 수 있겠죠. 다음 오 번. 주제 통합적 읽기를 통해 여러 자료에서 의미 있는 정보를 선별하고 재구성할 수 있다. 그렇죠. 주제 통합적 읽기를 통해서 우리가 다양한 정보를 연결하여 비판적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같이 문제 한번 풀어봤고요. 이것 외에도 더 많은 문제나 자세한 학습 자료는 저희 나무아카데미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